석이 왔다, 석이.
처음 보는 걸걸 이러니? 와, 드디어 이룬이를 내가 이룬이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건 없었어. 이룬아, 삼촌 아이고, 삼촌 지갑이 차있네.
삼촌 용돈 주세요. 다시 갔다 오세요.
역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어리가 어리를.
어리가 어리를.
분신술.
어때?
아니 나는 은미를 많이 닮았다라는 느낌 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어리네. 어리 어디 보지? 여기 있네.
누구야, 일어나?
여기 있네.
응?
여기 있네. 벌써 지쳤나 보다. 미안하다. 저기 사실 지금 여기 있지롱.
주세요.
자, 너무 어려워.
웃어 웃어. 재밌는 삼촌이지? 재밌는 삼촌이야.
이룬이도 웃긴가 봐, 석이는.
응?
아, 웃기다.
삼촌.
이룬이 이룬이다.
삼촌, 빨리 동생 만들어주세요.
쉽지 않다.
친구.
그것은 쉽지 않은.
친구 만들어주세요.
친구는 늦었고.
소스 넣었어? 이걸 넣는겨.
근데 소스를 안 넣고 한번 먹어보고 그러고 소스를 넣어.
음.
안 넣고도 맛있어.
오랜만에 또 이렇게 가족들끼리 밥 먹는 거 같고 좋네. 이게 또 오랜만이야.
그게 어때? 술을 자주 못 먹어가지고 조금 석이 요즘 많이 심심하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이, 건강도 챙기고 하는 거지 이렇게 또.
석이 5kg 빠졌대. 이름이 태어나고. 어떻게 된 거야, 너?
아니, 그래 내일 마시게 내일. 은미가 오케이 한번 이마에 머리 뭐 붙이고 있는 거?
응. 나?
파뿌리 거기까지가 있지?
진짜로?
이마에 파뿌리.
어디
언제 먹으려고?
이따 저녁에 먹어.
이따가 애기 보다가 당 떨어질 때.
민소희.
저기 봐.
가만두지 않을 거야.
언니.
너는 나를 만나서.
응?
얼굴이 그냥 헬스케졌잖아. 나 육아하는 것 때문에.
제가 육아한 게 아닌데 왜?
맨날 일찍 자는 거야. 술도 못 먹고. 안 쓰러질 거지. 헬스케 쓰러지겠다. 픽픽.
그래서 맛있는 것도 못 먹고 지금 여기 보니까 입맛 돈다.
헬스케?
응? 맨날 길에서 김밥 몇 개 사 먹고.
안 되겠다. 너 오늘 좀 푸짐하게 한잔 해야겠다. 너 쓰러져 이러자야. 은미 오늘 좀 석이 급하게 수혈 좀 해주고 올게.
그래, 내일로 미뤄보자.
왜 이건 누가 봐?
은미.
아니면 이룬이까지 놓고 같이 한번
이거까지 데리고?
이룬이 의사도 좀 물어봐야 되긴 하지만
오늘 이제 자유남편인 거지. 자유남편 내가.
음,
왜냐면 어리도 하루 줬으니까.
정확히 말하면 3일 줬지. 응.
음,
3일이나 줬는데 우리가 한 번도 못 나왔단 말이야. 내 연락했을 때?
너,
아니다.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사실. 뭐 육아라는 게 뭐 쉬운 것도 아니고. 응.
음.
너가 좀 더 강하게 어필하는 거 아니었냐?
말 잘해야 돼.
아니 왜 나는 눈을 마주치면서 얘기해? 다 이렇게 막 밥 먹으면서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근데 오늘 그러면 같이 나 좀 잘 테니까.
누가 나 지금 졸린 거야?
나 항상 졸리지. 육아하면 항상 졸려서가. 잘 테니까 둘이 조금 애기 보다가 나가면 되겠다.
저희가 또
저희가 애기 잘 보잖아.
나는 내 친동생이 또 애가 있잖아.
그러니까.
응. 근데
조카가 있는 애들은 달라.
달라.
애가 다 크고 만났거든 나도. 그래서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그래도 듣고 막 이런 신생아 경험이 없지.
신생아 경험은 없구나.
너네 둘이 돌잔치 사회를 몇 년을 했냐?
에이그 그 얘기 할 줄 알았다. 그러니까 베테랑인가 우리는. 이거보다 조금 큰 애들부터 다 이렇게 들고 오시면 우리도 잠깐 안아주고.
그래. 그러니까 나는 너네 믿고 좀 잘게.
좀만 자야 돼. 왜 네가 좀만 잔다 했잖아.
응, 응.
응.
알았어.
넉넉하게 잔다 했으면 우리도 얘기하네. 이미 너가 좀만 잔다 했잖아.
음.
그래도 오늘은 은미가 확실히 편의를 봐줬다.
예.
원래 같았으면은 내가 보는 동안 자는 게 아니라 나가서 쇼핑했거든.
<laughs> 음.
그러면 기약이 없어. 집에서 자는 거면 내가 깨울 수라도 있지.
그래도 은미가 이렇게 찾아와서 얘기하니까 좀 이렇게 소통을 해주네. 전화로 할 때는 받지도 않고 어리 없다는데 어리가 옆에 있는 것 같거든?
어리 없다. 뭔지 알지? 옛날에. 저기 있어요, 아줌마! 저기 없다.
나 있잖아! 없어 없어. 어디 갔다.
너 빨간 펜 다 했어?
야, 이 커피 이거 나 내준 거야 지금?
아니요, 아니요, 미안, 내 거.
아니 다 다 먹고.
다 먹고, 너네 다 줄 거. 이거는 나 이거 아침에 판 거.
아, 나는 혹시 이게 내준 건데 내가 지금 모르고 있는 건가 이거. 얼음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게 없지.
다 먹고 다 줄게, 제대로. 어때? 어리랑 똑같이 생겼어?
어리 느낌이 많이 있네.
응, 나는 없어?
있어.
어디 있어, 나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긴 해.
나 치킨 싫어하잖아.
뭐. 그리고 뭘 너가 싫어해.
유일하게 맛있어.
그냥 다른 거에 비해 덜 좋아하는 거지. <laughs> 제일 최애 음식 1위.
요즘엔 거의 돈가스지 거의.
엄마 손맛이 생각나.
돈가스야, 진짜 요즘에는.
너가 돈가스를?
임신하고서부터 계속.
거기는 1위. 하나, 둘, 셋.
나는 제육을 제일 많이 사 먹는 것 같아.
속이 진짜 제육 친놈, 제육 친놈.
남자들은 제육이야.
나는 이번 주도 벌써 3번 먹었어.
정말 재밌는 대답이다.
어.
최고야.
이번 주도 3번 먹었어. 지금 금요일이잖아.
남자들은 제육은 제육 없이 못 살아.
제육, 햄버거, 돈가스. 그것만 있으면 남자는 365일 살아가.
국밥 이런 거 막.
뭐야.
이민정님도 일주일에 4번 한다 그랬어 제육. 심지어 제육을 묻히면서 그 완성된 제육이 있어.
음.
이건 뭐예요? 어제 제육. 오늘 새로 제육을 묻혀야 돼. 그러니까 제육을 맨날 먹는.
진짜로?
뒷목부터 잡아. 뒷목 잡을 준비하고.
석기 삼촌!
이거 어떻게 하나야지? 다리가 삼촌이 미안하네. 뭔 얘기하려고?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런 얘기를 에이 삼촌만 들으라고 어떻게? 뭐라고?
뭐라? 어머, 어? 뭐 토한다.
아이고, 미안해, 삼촌 잘 못 들었어? 아이고, 미안해, 아이고.
야, 석이 바지에 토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것은 괜찮아? 아이고.
석이 얼굴 보고 토했어.
아, 삼촌.
말을 또 그렇게 해.
아니, 삼촌 얼굴 보고 삼촌 얼굴 보지도 않았는데. 아이고, 그랬어요. 미안해서 어떡해요? 미안해요.
우리 이룬이가 잘 깨우잖아요? 근데 내가 오늘 어리한테 뭐라 했냐면, 어리가 오늘 민방위 갔다 왔단 말이야. 나 하루 종일 내가 혼자 봤는데, 뭐라 오늘 이룬이가 처음으로 단 한 방울도 안 토했어.
어.
그랬는데 <laughs> 석이한테 안기자마자
아니면은 엄마가 알았던 거야. 이제 할 거가.
뭐를. 아, 토한대.
이거, 아, 삼촌이 하나 보자, 갑자기.
오해세요.
뭐 할 거라고 얘기하더라고. 얘가 뭐라고?
아, 그 얘기였구나.
아까 귓속말을 한 게 토한다는 얘기였구나.
네. 속이. 속이? 속이? 석이야, 속이야. 속이. 뭐라고 했는데, 삼촌은 몰랐네. 삼촌 이름 모르는 줄 알았네.
아, 속이, 속이, 속이.
속이 안 좋아요.
그랬었구나. 넌 전혀 지금은 잘 것 같은 느낌은 전혀 없네.
석이가 재우면 진짜 둘이 바로 나가도 돼, 술 마시러.
진짜 눈이 너무 초롱초롱한데. 응? 눈이 너무 초롱초롱해. 어디 여기 살살 옆구리를 살살 살살. 또 속이 속이야? 응? 뭐라?
잘하는데.
아, 웃기다.
반대. 좋아서 가만히 있잖아, 봐봐.
근데 이루이도 불안해하는 것 같은데?
내려갔다가
아니
올라오는 거야.
친구가 이렇게 열심히 육아하는 모습 보니까 어때, 서가?
런지, 런지, 런지.
아빠가 쉽지 않구나 라는 것도 느끼면서. 왜일까? 나도 왜 하고 싶지? 안 하고?
야, 석이 한번 시켜라, 어라.
아니 근데 아까 이룬이 나랑 호흡이 좀 안 맞긴 했어.
아, 그러니까 지금 맞춰가는 거지, 호흡을.
아, 이제 괜찮을까? 이룬이 괜찮아?
어떻게 처음.
석이 삼촌 용돈 주세요. 역시 첫.
용돈은 계속 피해.
좀 주지. 나중에 이룬이가 돈을 받을 수 있을 때 삼촌 줄게요.
<laughs> 거짓말.
줄게요, 줄게요. 진짜로 줄게요.
오.
아이고, 줄게요.
이룬이 통?
확실히 조카가 있으니까 성이가.
그러니까.
어? 어? 이상한데?
이룬이 불편해 보여.
또 토할상인데?
좀 세우고. 아이고.
아, 뭐라 한다, 야, 서가 또. 어머, 어머.
아니, 아까 그 느낌인데? 속이 속인지 속인지 계속.
속이, <laughs>
아빠 수업이야, 아빠 수업 이게.
응.
나는 이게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거야. 쭉쭉 이제 내려가는 거지.
어.
아, 스쿼트, 스쿼트?
오.
기분 좋지? 기분 좋지? 한 세 번 더 타면 되지. 할 때만 뚝뚝 소리가 나요.
그래, 서가. 몸 마탱이 가기 전에 <laughs> 나야 돼.
이렇게 하면 손목이 잘 나가더라고.
어떻게 하나요, 이걸?
요걸로 받치려고 하면 좀 편해.
아.
근데 주먹을 저렇게 석이한테.
근데 여기 지금 임을 여기 지금 옆구리 저 뜯고 있거든요.
아, 옆구리까지.
여기 만지는 거
예.
아, 옆구리 또 뜯기고 계시네요,
좋아해.
저 뜯기고 있어요.
여기를. 여기 뜯기고 저쪽은 주먹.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석이가 재우면 두 분 바로 나가실 수 있는 기회 진짜 드릴게요.
할 수 있다.
여기 혀를 찾아야 돼. 제 등 이쪽에 뭐가 있다고 생각할 거야.
<laughs> 수면열이 있어요, 수면열?
여기다. 자, 솔직히 이 노래를 지금 듣나? 아직 노래 안 듣나?
이 노래 완전 들어.
나비야 해볼까, 삼촌이랑? 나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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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부르던 그 말.
오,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 나비야가 하동균의 나비야야?
아, 나비야는 종류가 또 있으니까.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아,
그지, 그지.
해줘야 돼.
아,
그러니까 그 사랑한다 사랑해 한번 가자.
아.
사랑한다, 사랑해, 가슴 벅찬 그리움. 또 서로 우리 좀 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 나는 잡고 있고 넌 밀고 있는 느낌 같은데.
그래도 안 울고 안 우네.
그러니까. 불편하면 울어.
근데 아직 삼촌이 지금 수면 혀를 못 찾았거든?
그럼 아쉽게도 오늘은.
야, 원래 잠깐 받아주고 머리를 딱 하늘 보고 있으면 왠지 자지 않을 것 같거든.
줘봐, 내가 해볼게.
응.
기지개 쭉.
쭉.
팔뚝으로 그럼 잡았지. 그럼 여기도 팔뚝으로 잡으면 좋지.
응.
그래, 석이도 얼른 또 나으면 또 어리가 다 알려주면 되겠다. 그래도 댓글에 석이씨 결혼하셨나요? 되게 많아요. 석이씨 결혼하셨나요?
결혼 아직 하지 못했어.
내가 왜 물어보는 걸까?
딱하게 뭐.
아니야, 아니야. 혹시 석이씨 옆자리 비어있나요?
듀오 듀오.
이런.
아, 서기를 노리는 건가?
아, 이것도 경쟁이 또 치열하겠구나.
근데 은근히 너가 DM을 다 답한다는 소문이 있어.
네. 아, 그 감사합니다 정도는 하지 제가. 다른 뭐.
아, 어.
에.
아니 삼촌 따뜻한 얘기.
방금 뭐라, 결혼했겠냐?
아니 삼촌 이런 결혼 얘기하는데 하품하고 울면 지금.
결혼했겠냐? 결혼 못해.
삼촌 방금 좋은 쪽으로 갈 뻔했는데 지금.
결혼 못해잉.
삼촌 결혼했을 것 같아? 아니야?
못해용.
너무 오래전이요. 안 돼요. 네.
나도 근데 아직 아빠인 게 조금 실감 좀 안 나거든. 뭔가 어느 순간 후루루루루 아빠가 돼.
맞아, 맞아.
다음에 볼 때가 기대된다. 다음에 이제 100일 때 사게 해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맞아, 맞아요. 응, 맞아요. 100일 가족들끼리 모이는 건데 석이도 가족이니까 와야지.
나비넥타이 하고 가지.
Where did it run to? Never thought it'd leave.